구독은 아래 빨간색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은 구독 버튼을 누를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핑구의 날자입니다. 오늘은 앤커 사운드코어의 최신 무선 이어폰 리버티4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앤커 사운드코어의 최신 무선 이어폰 리버티4는 사운드코어가 자체 개발한 noise canceling 2 기능을 통해서 노이즈를 확실하게 제거하고 좋아하는 음악을 좀 더 몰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개인적으로는 리버티4의 사운드 기능도 기능이지만 웰니스 기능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웰니스 기능은 뭐냐면 심박수 측정, 그 다음에 스트레스 지수 측정, 운동할 때 칼로리 소모량 측정, 이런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특히 심박수 측정은 개인적으로 상당히 만족스러운데요. 스마트워치, 손목에 차는 시계 있잖아요. 스마트워치에서 제공하는 심박수 측정보다 귀에 꽂아서 무선 이어폰을 통해서 심박수 측정하는 기술이 좀 더 낫다. 그런 기사를 제가 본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전용 앱을 통해서 사용하시면 무선 이어폰을 제어하는 거를 직접 사용자가 원하는 방식으로 제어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대의 디바이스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제공하고 있고요. 방수 기능은 IPX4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앱을 통해서 보면 백색 소음 기능을 제공해요. 그래서 잠이 오지 않을 때는 백색 소음을 3개까지 설정할 수가 있는데, 설정해서 들어보시면 앤커 사운드코어의 최신 무선 이어폰 리버티4의 사운드, 음향 성능을 좀 더 잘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SSG에서 프로모션을 진행을 한 일주일간인가 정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핑구의 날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